야, 물이 쭉쭉 들어옵니다. 이따 뭐 열 시에 만조인데, 아, 그 시간에 출발해서 가겠습니다. 아, 물도 잔잔하고 바람도 없고 아주 좋은 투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짐들을 다 카약 안에 다 실을 겁니다. 예. 카약 안에 신고 카, 차, 카약 위에도 싣겠죠. 지금 카약 조립은 끝났고요. 이제 안에다가 짐을 차곡차곡 챙겨 넣겠습니다. 안쪽에다가 그리들을 넣고 지금 이제 식탁을, 식탁을 집어넣을 겁니다. 구석구석 일단 쇠로 된 제품들을 어, 가장 밑바닥에다 놓는 게 현명하겠죠. 지금 그리들하고 식탁하고 저렇게 넣고요. 요 앞에는 뭐 의자라든가 요 식수, 식수통이라든가 그런 기타 자잘한 걸 넣으면 되겠습니다. 어, 벌써 물이 쫙쫙 들어옵니다. 자, 이제 매트리스하고 야전삽하고 의자를 저 앞에다가 차곡차곡 쌓아두면 되겠습니다. 네, 기타 잡다한 것도 이렇게, 아, 이렇게 쌓 넣어두면 되겠습니다. 뭐 가스캔하고 그 다음에 컵하고 그 다음에 강연 번호하고, 네, 이렇게 가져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뒤에 지금 침낭 넣고요, 텐트 넣고요, 방수백을 넣은 상태에서 옷까지 하고 잡다한 걸 넣을 겁니다. 이렇게 가득 빈틈없이 넣어야 되는 겁니다. 자, 기타 부식이랑 자, 세면도구도 챙깁니다. 자, 와수님도 도착해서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 이거 봐라.
친구들 조금 넣어주세요. 위에, 위에 좀. 앞에 줄 있으니까 조심해서 나가야 돼요.
잠깐만.
응. 응. 이거, 너, 이거 넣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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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또 아주 큰다고.
아, 아.
이렇게. 들어.
들어오세요.
당기고 밀고. 근데 차라리 지금 외야가 더 이게 안정적일 거야 아마. 어. 뭐 빠질 일도 없고 오늘 같은 날은. 우리 정면 쪽으로 오는 거 아니야 배? 아니 쟤네들 술 먹고 있어나기 때문에 몰라.
어성이야, 어성. 어성이라 왜 산이라 지금 오는 게 아니야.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앉아, 앉아. 나팔을 준비해놔야겠다. 장봉도 아니라.
저게 사연이고 저게 알맹인가 보다.
어, 그러니까.
저 바위는 암초야 그냥.
아, 암초고 정면에 있는 게 사이면.
날가지야.
어?
뒤에 있는 게 날가지라고.
저 뒤에?
어. 날가지가 더 멀리 있어요. 종철이 형 패드 힘있게 해줘야 돼요.
아닌데?
맞아. 저기, 그, 날가지가 뒤에 있어. 자, 정면에 그 그물 있어요. 조심해요. 노 힘있게 줘요. 파도 와요. 노 힘있게 줘야 돼. 정면으로 넘어요. 정면으로. 정면으로, 정면으로. 노 힘있게 짚고. 종철이 형, 한시 방향, 한시 방향. 한시 방향으로 보자. 한시 방향으로 가요. 한시 방향. 그 방향으로 직진하면 돼요.
하나 먹고.
네. 종, 종철이 형 똥 뺐어요.
이거 그,
<laughs>
발이 저려갖고.
네. 왜, 어. 운동을 좀 이제 열심히 더 하셔야겠다는 생각 드시죠, 이제? <laughs> 어.
여기 있어.
너무 좋아.
아, 아니, 괜찮네, 이거. 음. 시원하네.
좋네 이거.
아.
이거 하나 오천 원, 다이소에서.
그러게요?
응?
어우.
오천 원.
오천 원?
음. 팩 아이템인데?
오천 원인데, 여기 안에다 실리콘 테이프를 한 개 딱 해가지고서는 그, 저기, 뭐야, 냉기 안 빠져나가게 한 바퀴 돌려야 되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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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야. 그렇죠. 이게, 어, 찍을 때는, 어, 어? 다 한 것처럼 말이야. <laughs> 어, 어. 그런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laughs> 찍을 때 열심히 하면 돼, 찍을 때. 아, 아. 예, 지금 완전히 여기 지금, 예, 별, 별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별장을.
그리고
아, 그쪽으로?
아, 그래서
그것도, 그것도 괜찮죠, 뭐. 어.
이쪽으로.
어.
그지?
그렇게 하면은 화로대 만들면 이게, 음, 그래요, 뭐.
됐잖아.
아, 오케이.
굳이 뭐 사람이 뭐
아, 아,
갔어. 이쪽에 빠지네.
주방장. 주방장이 편해야 돼.
아, 오케이, 맞아요.
나도 이거 샀어. 떠나야 되겠다. 뚜껑 위에다가 소금, 설탕.
야, 그, 아, 근데 동영상 보면 이제 전문 요리사 이제 시온님, <laughs> 시온님이.
이제 기름이 나왔다.
음, 음, 이제 하여튼 뭐 기름이 나와서 좀 달궈줘야 돼.
음, 어, 밥 볶아야 돼.
그거 되지 않아, 파절이?
맛있어요.
이거.
뭘 맛있어.
음.
그 저기 아 이상한 거 넣었어 내가.
아, 우리, 우리, 응? 요리사님이 하신 건데 왜 맛이 없어?
그게 그걸 그냥 자꾸 뚫는 거야. 그게, 그게 저 두께에 그 저것도 있고 무게도 있고 뼈가 이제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
음.
내가 그거
아, 한 사람이 일 킬로그램를 어떻게 먹어요? <laughs>
작년에
아니, 그거를 그냥 굽는 게 아니고 요리를 뭐 이런 버터 바르고 뭐 오일 바르고 요리를
응.
그게 숯불에 굽는 게 있고 골판에 굽는 게 있어.
잘하더라고. 예.
응,
그릴에. 그래서 거기다가 그것 저거 하게 되면은 오일로다가 그 올리브 오일로다가
음, 오일, 오일, 올리브유 뭐 맡기고 뭐.
응.
이걸 여기에다 하나 싸야 되는데, 아씨.
테, 테트라포트, 와.
여기서 삼등분 딱 해서 자기 앞에 거 먹는 거야.
어, 그런 거예요? 야, 그런 깊은 뜻이.
<laughs> 아유, 그럼 뭐 그거 세상을 알로 먹을라 그랬어?
<laughs> 어, 이거 잘못되면 바람, 바람이 부네.
있잖아, 저동에 가면은 진짜 재미있어. 저기 저 고동 말고 저동. 저기 있잖아, 강릉에서 유람선 타면은 저동으로 들어가고, 저쪽 밑에서 타면은 고동으로 들어가.
포항, 포항에서.
어.
아,
어, 여기서.
음. 어, 요거? 어, 오케이.
어떻게 한 번씩 던져가지고 제일 먼저 맞힌 사람한테 천 원씩 주기야?
예.
위에 뭐 올려야 돼. 아, 됐다. 아, 그거 그거 어떻게 또 하나 사야 되겠다. 삼고 사야 돼.
아. 이건 다, 다들 다 내 거를 왜 다 탐내지?
아니, 이게, 이게 끝이 없어요, 이게.
<laughs> 어, 어, 어.
요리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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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이 뭐, 먹다, 먹다 버린다.
어.